호주 시드니입니다. 외국에 나오면 항상 하는 거, 국제정세 살펴야 되고 세상 돌아가는 거 우리가 빨리빨리 파악을 해놔야지 어쨌든 이 빠르게 변동하고 급변하고 힘든 세상에서 빨리 발맞춰 적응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하는 게 그 물가를 알아보고 경제 걱정이 나라 걱정이잖아요.
맞죠. 여긴 또 궁금해할 만한 요소들이 몇 가지 있죠.
너무 많지.
네.
한국에서 싼 건 갑자기 뜬금없이 비싸고, 한국에서 비싼 게 뜬금없이 싸버리는 이런 경우도 있고, 또 여기 이제 유학하셨던 경험자분들의 말에 따르면은 유학했을 때는 뭐 반값이었다, 뭐 삼분의 일 값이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썰들을 늘어놓으니까 저희가 좀 직접 눈으로 봐야 될 것 같아갖고 여기 이마트 포지션인 콜스라는 곳으로 저희가 왔습니다.
그렇죠.
콜스 로컬이라는 곳이고, 여기서 대충 뭐 계란값, 물값, 우유값 이런 거 보고 대충 과일, 고기, 육류 이런 거 보면 사이즈 나오잖아요.
그렇죠.
또 여기 마트 리뷰 전문 유튜버, 마트 리뷰는 오십만 뷰 미만이 나온 적이 없는 그 신화를 이번에도 이어갈 것인지.
마트 리뷰 할 때마다 제가 개같이 욕해줘야 조회수가 높더라고요. 저는 남한테 도움이 되는 거면 좋습니다. 오늘도 개같이 뭐 국뽕 <laughs> 다 넣겠습니다. 제 말은 그냥 걸러 들으세요.
아, 근데 호주에는 신라면이 없을 것 같아. 왜냐면 여기 유통이 되게 어렵대요.
아, 신라면은 국뽕을 네가 나한테 하게 만드네.
아, 유통이 어렵대. 그래서 현지 국...
신라면이 전 세계 다 있어요. 신라면은 아프리카에도 있을걸?
아, 있더라고요.
다 있어요.
콜스라는 곳으로 왔고, 여기가 호주 현지 분들께서 장을 보는 우리나라의 뭐 홈플러스 포지션 이 정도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꽃이 앞에 있는 거 너무 좋은데? 가면서 이제 장 보고 아, 아버지들이 어머니와 애기들한테 꽃도 사주고, 아, 너무 좋아.
향기도 좋다. 아,
이런 이 철학이 묻어있는 일단 구성부터 너무 좋고, 저희가 이거저거 담아야 되기 때문에 부릉 부릉부릉.
그냥 약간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느낌인 느낌이 있네요.
어, 맞아 맞아.
완전 대형마트는 아니고 저희가 온 곳이.
아, 근데 안에 내부 보니까 엄청 넓어. 우리 동네 하나로마트급은 되는 것 같은데요? You are being watched. 여기는 게토레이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 비타민물 막 이런 것도 있고, 가격은 사 불입니다. 삼천오백 원. 비싸다. 한국보다 비싸네.
와,
생수 같은 것도 이천 원 넘어요. 그냥 우리나라 치면 삼다수 같은 포지션인 거 천오백 원, 육백 원, 이천 원대. 콜라값 보면 근데 사이즈 다 바로 나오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맨날 콜라값 보라고, 콜라값 보면은 그 나라의 물가 수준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거 이백오십 밀리리터 작은 캔 요게 한 이천 원 정도?
뭐 편의점에 천 원대 아닌가요?
레드불 제로가 있네. 추천당한 건 너무 좋다. 미국이나 영국이나 뭐 이런 선진국 특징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호주 물가 바로 체감이다. 근데 여기가 시급이 이십오 불이래요.
이천 원이 넘는다.
시급 따지면 우리나라보다 시급이 두 배가 넘으니까.
아, 그리고 뭐 이거는 불편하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이게 되게 상징적으로 이게 무지개 요게 있습니다.
어, 영국에서도 이랬거든요. 이게 되게 엘지비티라고 하죠.
아,
이런 것들을 좀 프로모션하는 분위기가 나라에서 많이 느껴졌고, 난 과일 같은 거 궁금하다. 어, 여기서 바나나 어떻게 먹는지도 얘기를 해줬는데 살짝 푸른빛이 들면은 나중에 먹으라고, eat later. 그리고 노란 바나나를 먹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고, 난 근데 약간 이런 바나나 좋던데.
이게
초록, 초록 바나나.
아, 그래요?
그냥 뭔가 좀 더 건강한 맛이 난달까. 너무 안 달고 그냥 나만의 정신적 위안.
아,
킬로그램당 사 불, 한 삼천오백 원. 망고 하나에 이거 이천 원대? 이천오백 원, 삼천 원 정도? 괜찮은 건가? 한국에선 내가 우리 동네 마트에서 사천 원에 봤던 것 같아. 오천 원? 과일은 옆에 동남아도 근처고, 애초에 여기 자체가 또 동남아스러운 또 환경을 갖고 있잖아요. 과일 때깔 좋은 거는 너무 좋다. 어디 뭐 칠한 거 같다 따로.
자두야?
자두 사 점 구공 일 킬로그램 기준이다. 일 킬로그램 삼천 원대. 채소. 당근 비싸. 이거 유기농이라서 이렇게 된 것 같긴 한데 이게 지금 이천 원 좀 안 하는 건데 당근 기준 일 킬로그램 이천 원. 아, 이러면 혼란스럽지. 왜 더 싸? 거의 막 이런 거 절반인데 시급이 두 배면 사실상 네 배 차이 아니에요? 아, 부자 나라인가 보다 여기가.
오, 부자 나라 맞죠?
아. 그래서 저희가 찾아봤는데 지디피가 여기 얼마인 줄 알아요?
얼마예요?
육만 오천 불.
우리나라는요?
우리나라 삼만 불대예요.
오, 진짜 두 배가 나버리네.
네. 아, 선진국은 맞아. 그리고 여기 천연자원이 엄청 풍부하대요. 우라늄 이런 것도 엄청 많아서 세, 전 세계 이제 우라늄의 구십구 퍼센트를 호주에서 캐리하는 그 정도로 이제 천연자원이 엄청 넘쳐나고 석유도 많고 시급도 세고 인구는 이천오백만 밖에 안 되고 땅덩이 넓고 그런 나라라고 합니다. 감자 퀄리티 다 좋아 보인다.
아,
좀 중산층 이상들이 오는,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이 오는 마트라는 얘기는 듣긴 했는데 감자 이 킬로그램에 뭐 삼천 원 정도? 엄청 싼 거지.
그러면 돈은 많이 버는데 생활식품은 싸게 사는 거예요?
그지?
와, 그러면 진짜 생활이 윤택할 수밖에 없겠네.
어, 해먹는 사람들은 천국인 거죠. 기분이 좀 안 좋은데 갑자기. 여기가 뭐 약간 수입품이라든지 아시아 쪽 하는 것 같은데 뭐야 이게? 인도네시아, 중국, 일본.
진짜 걱정 마세요. 진짜 무조건 있을 겁니다.
얘네만 아시아냐고. 없어 신라면.
일본도 없으면은 상관없습니다.
아, 오케이. 다른 나라 미국이나 영국보다 훨씬 비싸다. 이런 거 오 불이에요, 오 불.
뭐 아이스크림이나 뭐 이런 거, 요거트나 이런 것들.
유제품. 아니 소도 엄청 많이 나오는 나라인데 왜, 왜 그렇게 비싸지?
어, 그러게. 그럼 우유가 엄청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어... 바로 여기 이제 요거트 유제품 dairy라고 하죠. 아니 싸지 않아요 절대. 물론 양 자체가 엄청 많은데 저런 것도 한 오천 원 정도 하는 거야 이게 한 통에.
음.
결코 이렇게 싸다고 신난다 싸니까 싹 쓸자 막 이런 느낌 절대 안 나. 미국이랑 비교했을 때 코스트코라든지 월마트랑 비교했을 때는 훨씬 비싼 거야. 자, 이제 대망의 우유값인데 그 일 리터 우리나라 삼천 원 되잖아요. 여기 리터당 가격 써있거든요. 천이백 원.
어.
한국의 세 배 싼 거예요.
아, 역시 다르네.
우유 종류도 엄청 많다.
진짜 많다.
우유가 와 저기까지야 우유가. 우리가 이제 많은 나라들의 물가를 보고 다녔는데 한국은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개선점이 뭐야? 왜 한국만 비싸? 왜? 외식값이 싸다? 그렇게 포장할 건가? 최저시급이 낮다? 최저시급 올려야 되나?
항상 어르신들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 나라에 도둑놈이 너무 많습니다. 중간 유통에서 너무 빼먹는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제가 뭐 그런 건 전문가가 아니라서 모르겠습니다만.
그 사람들마다 의견이 다 달라요. 또 댓글창에 막 싸움나.
예.
어, 근데 어떤 분들은 또 국산품이기 때문에 국산품이 퀄리티가 너무 좋대.
음, 아, 그럴 수도 있고.
한국 소는 이제 풀을 먹고 자라서 그렇다고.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 이해되는지 난 알 수가 없어. 알다가도 모르겠어. 계란값 중요하잖아요. 계란 열두 개에 자그마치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아, 비슷하네.
이게 뭐예요? 사료 말고 풀만 먹였다는 거예요?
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와,
그냥 프리 레인지니까 그냥 들판에다 내던져놓고 키웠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이 자체가 멋있다. 이 자체가 호주예요.
어, 어 그렇네. 근데 프리 레인지 아닌 계란이 없어 지금 보니까. 유기농 아니면 프리 레인지 그냥 기본 디폴트.
근데 이 넓은 땅에 또 그럴만하죠.
어, 동물 보호도 엄청 예민하잖아요, 여기가.
여기는 오히려 프리 레인지가 아니면은 오히려 고급 라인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음.
딱 가둬놓고 제대로 키웠습니다. 것 같아.
닭들이 쓸데없는 생각 안 했습니다.
그렇죠, 저 완벽한 시스템을 갖춰서 딱 가둬놓고 몇 시 몇 분에 영양제 딱 꽂아놓고 관리한 닭입니다.
자, 어.
오히려 얘는 여기가 끌릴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고기 가격 진짜 궁금한데 이것도 보고 있자니 나라 걱정이 많아지네 또.
아, 진짜로?
치킨 breast 닭가슴살이잖아요. 일 킬로그램에 한 구천 원? 한국도 싸게 구하면 이렇게 구할 수 있는데 자원이 풍부한 나라이기 때문에 어쩌면 당연한 거라고 할 수 있나요? 어쩔 수 없지. 한국 땅덩이 좁은데. 그리고 한국 해양 국가예요. 모든 걸 이 외적인 거에 의존해야 되는 환경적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럼프 스테이크 일 킬로그램에 한 삼만 원대인 거죠.
트럼프?
도람프?
스테이크 값 같은 거 결코 싸지 않아요. 백칠십 그램에 한 육천 원, 칠천 원인데 이 정도면 한우 값이랑 비슷한 건데요.
오가닉이네요.
저렴이는 이 동네에 없는 것 같아요. 시티 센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호주 사람들은 뭐 트랙터 몰아도 연봉 삼억 찍고 이런다 그러잖아요. 한평생 그냥 바닷가에서 놀고 서핑하고 나중에 서핑하는 걸로 서핑 안전요원 같은 거 해도 연봉 일, 이억 그냥 받는다고 하니까.
아,
여기 의사 연봉을 찾아보니까 십오만 불이래. 십오만 불. 그러니까 이억이 안 되는 거예요.
일억. 네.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 한국의 스탠다드 의사가 이, 삼억 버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진짜로? 이 친구는 또 이발사인데, 이발사나 의사나 사실 나는 뭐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
어, 뭐 수술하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그럼, 그럼.
다 다 해드릴게요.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laughs> 너가 하면 안 돼, 무슨 소리야. 이발사인데 무슨 소리라는 거야?
나 지금 약간 취했나 봐. 아,
그리고 이발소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그게 정맥 동맥 그거예요
그럼요.
그렇죠.
원래.
옛날, 옛날에 이제 간호조무사분들처럼 도와줄 수 있는 어시스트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부족할 때 이발사들이 기술이 좋다 그래가지고 보조 업무를 해줬고, 거기에 이제 상징 중에 하나가 또 알코올 도수가 높은 수, 술도 구비를 해놓는 것도 사실은 소독을 비상시에 할 수 있게끔.
진짜로? 뭐야?
형 이발소 저 예약 안 된다고 나중에 막 이 주 뒤에 와 이러면 저 책임지세요.
이발사 안 하고 의사인데요 이제.
의사인데?
<laughs> 역대 마트 리뷰 중에 제일 좀 허무하고 어이없고 좀 의욕이 안 나네 진짜. 어?
나와줘야지.
우와.
김치 라인업이 게다가 두 개나 있네.
근데 김치는 솔직히 놀랍지가 않은 게 김치버거 이런 것처럼 저번에 우리 갔던 바에도 김치 dumpling인가 막 그런 거 있었잖아요.
세요.
이거는 사실 여러분 놀라지도 마시고 감동의 물결도 필요 없고, 만약 이걸 보고 좀 놀라셨다 하면은 어 내가 아직은 좀 어, 국뽕스러운 생각에 사로잡혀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나와줘야지.
우와. 이거는 그냥 일상 일상. 배추라고 써있어. 좋다 이런 거. 배추 김치 오백 그램에 한 육, 칠천 원 정도 하는 건데 Product Korea 있네. 한국 거예요, 한국 거. 이 치토스 같은 거 이만한 거 사, 오천 원. 과자값도 비싸네. 전반적인 가격은 한국과 비교했을 때 이런 과자 같은 거는 다 비싼 것 같아요. 한국은 뭐 two plus one 이런 것도 너무 많이 하니까.
신라면 없는 거 난 너무 슬퍼.
아, 이게 라면 코너예요?
저기 다.
진짜 그냥 외국, 외국 느낌밖에 없어. 간장 이런 것도 다 죄다 일본, 중국 거고. 깨가 내려왔는데요.
근데 정말 처참합니다.
와, 이건 뭐냐. 마기, 뭐 일본 건가?
마기 요것도 인도네시아 쪽으로 알고 있...
가까워서 그런가 봐. 이거는 거리의 문제야. 호주가 공장도 없대요. 자동차 공장이 여기 호주 안에 없어가지고 포드 그 공장도 없대요. 워낙에 이제 수출을 빡세게 의존할 거면 빡세게 해야 돼가지고 옆에 동남아는 한 네 시간이면 다섯 시간이면 가니까 인도네시아 바로 옆에 있고 또 말레이시아도 가깝고 이러니까 좀 불편하네요. 아 근데 진짜 없다. 거짓말이야. 신라면 없는 건 난 우리가 못 찾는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사대주의 아니에요? 역대급 가장 재미없었고 감동이 없었던 호주의 마트 리뷰였습니다. 이런 것도 되게 비싸다. 이삼천 원인데 마트 도넛 왜 이렇게 비싸냐? 호주는 특이하게 담배를 저런 식으로 팔아요. 이름만 써있고 뭐 형체를 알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여기는 흡연을 하지 말라고 가스라이팅을 사회 분위기적으로 하는 그런 나라라고 하더라고요. 말보로 한 갑에 한 오만 원 정도 한대요.
담배 물가가 엄청나네. 담배 끊고 싶으면 호주 와야겠네요.
근데 담배는 제가 경제학을 간단하게 배웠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
간단하게 배웠는데 뭘 말하죠? 간단하게 배웠으면서?
원래 책 한 권 읽은 애들이 제일 말 잘해요.
좋습니다. 뭔가요?
담배라는 물건은 기호식품이기 때문에 언제까지나 수요가 비탄력적입니다. 가격 상승의 영향을 별로 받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담배값이 미친 듯이 치솟아도 필 놈들은 핀다. 시대가 어떤데 담배를.
뭐예요 이거?
<laughs> 주스입니다, 주스. <laughs> 어, 술을 파네. 원래 술 못 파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 제로구나.
뭐야?
술이 아니에요, 다 이거 다. 호주는 술을 마트나 편의점에서 못 판대요. 그래서 미국처럼 따로 liquor store가 따로 있다 하더라고요.
호주에서 가장 그 진또배기 과자.
아, 굳이 이거 호주까지 와서 사냐. 그냥 빈손으로 가서 쿠팡에서 사면 되지. 제가 쿠팡 찾아봤는데 한 육천에서 팔천 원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맛도 다양하지 않고 반값 정도 하는 거죠.
아 진짜?
허니버터칩 있네. 신라면, 불닭볶음면, 소스 이런 게 없어.
신라면, 신라면 없는 마트 처음 봐요. 네, 아니.
그리고 차이나타운도 옆에 있고 거기 여기 한식당도 엄청 많거든요. 네 개 중에 하나는 한식당인 그런 골목도 있을 정도인데 어떻게 이렇게 되지?
아 이거 놀라운데요?
여러분이 뭔가 제가 저희가 놓치고 있는 걸 발견하셨다면 댓글로 지금 써주시면 저기 있다! 몇 분 몇 초 뭐 예, 얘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있는 줄 알았네.
여기서부터는 아예 다른 나라 제품인 것 같고 아예 없는데?
예.
이런 마트 또 처음이다. 아니면 이런 걸 수도 있어요. 여기 사는 아시안들이 이 콜스를 안 올 수도 있어요.
아 한국 마트가 굉장히 많죠.
그리고 아니면 여기 사는 아시안 분들 대부분이 좀 워홀이라든지 약간 생활적인 부분에서 넉넉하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많다면 단가가 조금 센 그런 마트에는 접근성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아, 난 무인 계산기 좀 불편하거든요. 온정이 없잖아. 인간미가 없잖아. 칠십 불 나왔습니다. 실컷 사고 한 육만 원대?
Please wait for assistance.
결국엔 사람을 찾잖아. Hello.
Thank you. 뭐야, 끝난 거예요? 아, 갑시다. 근데 택시는 진짜 비싸요. 호주 왔을 때 택시 타지 마세요. 이십 분 타고 오만 원 나왔어. 미끼 상품들 같은 거 역시나 있는데 이런 것들도 비싸. 다 칠천 원, 삼천 원대, 삼천 원대, 육천 원. 아이고, 물가고 나발이고 여기 진짜 하버브릿지라고 강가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시드니 야경이라도 보고 가야 되니까 진짜 멋있다. 아, 뒤에서 잡아줘요?
당신의 온기가 피덩이가 느껴지는 뜨거운 물보다 진한 피가 느껴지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잭! 왜, 왜요?
아, 아니요, 아니요. 하던 거 하세요.
여기가 말로만 듣던 오페라하우스. 진짜 잘 지었다. 진짜 멋있다. 살짝 그 카타르 월드컵 갔을 때 그 월드컵 경기장처럼 그런 느낌도 나기도 하고 웅장하다. 오세아니아를 제가 언제 와보겠습니까 했지만 왔네요. 그래서 또 새로운 탐험들이 모험들이 시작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까 영상이 나쁘지 않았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른 나라에서 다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컷 눈이 시리게 구경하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저희 묵는 호텔 바로 앞이 편의점이 있는데 여기 한국분이 하신다 그래가지고. Thank you, thank you. 궁금한 게 있는데 호주 물가가 비싼 편인가요?
네. 많이요.
많이 비싸요?
예, 일본에서 온 사람들도 깜짝깜짝 놀래요.
아까 마트 봤는데 몇 개는 한국보다 좀 싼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드물 텐데요.
우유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여기는 우유가 생필품 중에 생필품이에요.
네.
그래서 우유 빵값은 법적으로 못 올리게 돼 있어요. 교통비하고 렌트 뭐 이런 걸 따지면 솔직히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어, 그쵸, 그쵸.
하면 어, 어, 어.
지하철 한번 찍으면 육천 원 막 이러고 택시 이십 분 거리 오만 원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걸 따지면 grocery는 그래도 버틸만 하다고 해도 야채하고 과일값은 상상을 초월해요.
아, 아, 한국도 요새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쉽지 않네요.
진짜 비싸요. 맞아요. 말도 안 돼요.
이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두 시가 넘어가면은 호주에서는 여기 바로 옆에 liquor shop이랑 같이 하는 곳이거든요. 술을 살 수가 없어요. 술 가격도 보니까 도수가 센 술일수록 좀 비싸지는 게 있대요. 이제 알코올 도수에 따라 세금이 다르게 매겨진대요. 잭 다니엘 일 리터가 구십사 불 정도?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쳤을 때 한 칠만 원대인 건데 한국도 일 리터 감안했을 때 왜냐면 칠백오십이 한 사, 오만 원대니까.
아.
뭘로 할까요?
<laughs>
아, 갑자기 막 이런 거 주시면은 <laughs> 호주 사람들이 그냥 흔하게 먹는 것.
뭐가 좋을까요? 보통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지금 sea salt나 그 다음에 vinegar 엄청 좋아해요.
어? 이거 어, 왜냐면 이거 발냄새 맛이라고 그러거든요, 유학생들이. 전 좋아했어요.
그걸로 이걸로 해요. 이걸로. 이거 더 비싼 이게 balsamic vinegar.
어, 좋습니다. 아유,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별 말씀을요.
네, 오천 원이 넘어요? 육천 원이야, 육천 원대야.
와.
감사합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겁게
감사합니다.
잘
보내요.
네,
Have fun 하고
챙겨서
감사합니다.
허니문 오세요.
네.
네.
아, 허니문 네.
어, 그때 또 봐요.
네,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가웠어요.
네, 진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sir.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물가는 비싸도 난 이런 인심과 낭만이 있으면 괜찮아. 잘 지내요. 호주에서 이별하는 게 진짜 좀 그렇네. 커피값 얼마였어 이거?
몰라, 그런 거 눈에 안 들어왔어.
<laughs>
남은 동전 이게 다 보여준 다음에 그냥 가져가시라고. <laughs> 그 사람이 체크해서 이렇게 가져가더라고.
에. 아유, 고생하십시오.
고생하십시오. 고생하십시오. 고생하십시오.
에.
들어가십시오. 이쪽이 한국이고 저는 반대로 갑니다.
아이고, 아낌없이 주고만 간 형으로 기억할게요. 가요. 뒷모습 보지 마요. 아, 뒷모습 보지 말라고. 갈게요. 저 형은 미국으로 가는 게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 술값 봤는데 메리트가 별로 없어요. 그치 뭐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 한국 입국 면세점도 이십 퍼센트 할인해주고 이러니까 굳이 호주 엄청 쾌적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물가적으로. 하지만 좋은 기억이 우선이니까 다른 나라에서 인사드릴게요.